저의 첫 번째 픽은 바로 십팔 페이지입니다. 제가 먼저 읽어볼게요. 소설가 김영하는 글의 힘을 강조하며 이런 말을 했습니다. 글의 힘을 믿지 않는다고 말하는 사람에게 종이 한 장을 꺼내 사랑하는 사람의 이름을 먼저 쓰고 그 옆에 내일 죽는다 라고 쓸 수 있겠냐고 물으면 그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글의 힘을 깨닫는다고 합니다. 글을 읽으면 말이 됩니다. 우리가 하는 말에는 삶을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. 말은 운명의 조각칼입니다. 저의 두 번째 픽은 몇 페이지냐면 이백 페이지입니다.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. 민호야, 사랑은 바둑처럼 하는 거야. 한 수씩 번갈아 두는 거야. 너 혼자 두 수, 세 수 두면 안 돼. 네가 다가간 만큼 그 사람이 다가올 자리를 기다려줬으면 좋았을 거야.